오늘 이 친구 이름 우리 기원이. 우리 기원이 허기워기.
당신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인형을 소개합니다.
뭐야? 언제
그 이름은 파피.
뭐야?
세계 최초의 진짜 인형.
아저씨가 살짝 담비상.
그녀가 파피의 질문, 파피는 대답해줍니다.
봐봐.
어린아이와 진짜 세상에 하나뿐인 인형이죠.
아니 이 나이 이렇게 관리를 해? 미쳤네. 이 아저씨 돈 많아?
진짜냐고요?
와, 이빨 봐. 치열 준내 골라. 얘, 얘가 파피야?
파피는 진짜 여자아이처럼 말하고 촌스럽기 그지없죠.
야, 야, 아니 누가 이런 걸 좋아해. 귀신 들린 것 같잖아. 이거 살짝 오컬트 이런 느낌이야, 여기 회사는.
내 구두 좀 닦아줄래?
봐봐, 소름 끼치잖아. 애가 구두, 구두를 닦아달라 그래. 어떤 여자아이 인형이.
너처럼.
야, 이러는데, 야, 진짜 아이, 난, 너, 난 너를 죽이고 내가 너가 될 거야. 이런 애잖아, 애가. 아무리 봐도, 얘, 아무리 봐도 유해 보이는데, 얘를, 야, 회사가, 야, 야, 회사 이게 뭐냐. 이거 살짝 헤비, 야, 헤비메탈 맞는 것 같은데, 여기? 살짝? 헤비, 건너뛰기 이거 X 눌러도 안 됨. Everyone think the chef. 이거 파피가 보낸 거야? 아니, 지가 불러놓고 왜 마중을 안 나와? 살짝. 야, 어떤 친구가 약속 시간에 안 나와 있어. 친구라며! 야, 퍼피, 퍼피 잘 나갔나 보다. 근데 지금은 그냥 구닥다리, 장난감. 응? 나가리?
제일 잘 나가.
그 자리 기원이한테 다 뺏겨. 퍼펙트. 이야, 이렇게 착용해라. 아, 뭐야. 멀리는 걸 당겨올 수 있다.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다. 오, 이거 그거밖에 안, <laughs> 이거 사람 대가리 따지 말라. 어, 좆된다. 그런 거 아니야? 그 아까 아저씨, 담비상 아저씨. 내가 루피, 나 루피야? 헐. 뒤졌다. 니카 열매. 난 니, 태양의 신 니카다. 누가 나한테 갑자기 내가 니카인데. 야, 기원아! 새끼. 야, 선배를 봤는데 인사를. 꼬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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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꼽냐고. 꼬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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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기원이. 야, 노래도 구려!
야, 노래도 구려. 너 노래 개구려. 허기워기. 야, 이름이 허기워기야? 야, 구리자 좀. 개명해라. 힘내라, 기현아. 어, 왜 안 열려? 야, 기현아. 탑이야. 꼬아? 꼽냐고. 꼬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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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자. 여기 아닌가? 미쳤네. 다 안 고친 것 같은데, 내가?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 안 되는 게, 이걸 나 혼자 왜 하는 거야? 쟤는 손이 없어, 발이 없어. 크, 기현이. 문 닫혔네, 여기. 기현아, 문도 닫고 갔니? 야, 형 나가야 돼. 아, 야, 형이 이랬다고, 어? 좀 그러는 거 아니야. 어, 형이 쫄은 거 아니고, 어, 그냥, 형이 마포구, 마포구 갈매기, 갈매기? 마포구 고량주야. 내가 이런 거 할 짬바야, 기현아? 아침이야. 참 이렇게 어두운 시간에 나 혼자 온 거야? 헐, 나 대단한 애였구나. 그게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얻으면 밖으로 바로 튀자, 그냥. 제발. 그냥 나가, 제발. 그냥 내보내줘, 기현아. 형 가고 싶다, 정말. 뭐 어떻게, 아. 어, 뒤졌다. 난 진짜 니카, 나, 기, 기현아, 너 기어 세컨, 기어 세컨드 안 맞아봤지, 너. 기현아, 너 진짜 뒤졌다. 기현아, 니가 스즈메야? 문, 문장 쪽 왜 이렇게 철저해? 야, 스즈메도 이렇게 문 안 닫아. 괜히 열고 다니잖아. 야, 스즈메야? 문 왜 이렇게 잘 닫아? 미친 문장 존나 철저해. 기현이랑 같이 살면 도둑들 일은 없겠다. 웅크리, 웅크리, 이거, 아, 컨트롤. 오! 기현아, 봤냐? 이어, 형이다. 근데, 됐다.
이거 내 팔 아니야? 야, 나 샹크스 됐어! 이거 왜 왔어? 저거 하는 거 아니야? 니즈스 파워. Make a friend. 얜 육십 년생이야? 미쳤네. 평균 나이대 미친 거 아니야? 아, 아까 거기로 올라가면 되는구나. 나 바본가? 그냥 됐으면은, 아, 기현이가 나보다 나은 거 같- 아, 잠깐만, 그러면은, 아, 어, 아, 어, 이거 재밌는데? 살짝? 바이킹 같은 느낌인데? 오씨. 아! 우리 재밌는데? 재밌는데? 야, 이것만 훔쳐서 달아나면 안 돼? 얘 파피 찾지 말고 파피, 야, 파피 알아서 오겠지, 걔도. 걔도 귀소 본능이 있는 애일 거 아니야, 장난감이지만. 한, 곡간 마렵다? 아무튼 걔, 야, 씨. 별거 아니네. 이걸 안 가져, 왜? 아니, 이쪽으로 가면 돼, 그럼. 나 이제 친구 생긴다. 얘, 어? 왜 안 만들어줘? 이렇게, 아! 똑똑하네? 얘 어디가, 어디가? 얘 개 이뻐, 미친. 이 이름이 뭐야, 그래서? 그럼 얘는 좀 이쁘게, 춘식이 하자. 괜찮네. 기현이 근데 언제, 기, 기현아! 어, 언제, 언제 왔어? 기현아. 기현아, 꼬라보지 마, 그렇게. 키?
괜찮은데? 얘 왜 쫓, 쫓아와? 얘 왜 쫓아올까? 어? 얘 존내 뛰네? 미쳤네? 얘 존, 존내 뛰네? 얘 왜 아래로 내려가지? 왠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려가야 될 것 같아. 그냥, 그냥 시키는, 시킨, 시키, 시키는 대로, 시키는 대로 해볼까? 어, 어, 어디로, 어디로 가야 돼? 어, 어디로 가야 돼? 빡겜, 빡겜. 미쳤네. 너무 어려운데? 이 게임 너무 어려워. 기저귀가 모바일 서버. 랭킹 일 위. 바로 옆으로. 어느 정도 이러면 격차가 벌어지기 때문에 살짝 여유로워진다. 바로 내려가, 바로. 되게 살짝 외웠어. 나 좀 존내 천재라. 미쳤어. 나 지금 거의 해적왕. 루피 거의. 야, 기원이 존내 뛰는데? 쟤 뭐야? 앉아야 되는데, 앉아야 되는데? 일어나, 일어나. 뛰어 뭐해? 야, 씨. 어, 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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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야. 기원아! 바로 빤스, 그냥. 바로 빤스. 기원아, 다음 생에 착하게 살렴. 아, 근데 파피 인연은 어디 갔어? 아니, 내가 이 새끼 찾으러 왔는데 이 새끼는 왜 나오지도 않고.
공공육 프로토타입.
어어. 크로커다일?
프로토타입은 타 실험체들의 능력과 동시에 효율과 협 과학적 반응의 결합.
크로커다일? 크로커다일. 미쳤네, 원피스 반전.
그래서
썰 크로커다일.
같은
리카, 리카설. 어? 여기 거기잖아. 어? 야, 봐봐, 여기 no, run, danger 이렇게 써져 있는데. 가야 될까? 야, 벽지도 봐. 존나 밀기래. 야, 뭐 노래 틀잖아. 저 새끼. 이거 축사지? 이런 저 새끼 노래 트는데? 아니, 아니. 아, 제발, 제발. 아, 씨. 아, 이 새끼, 누가 노래 쳤어, 이 새끼가. 어, 아니, 어이가 없네. 야, 파피야. 아니, 양심이 있니, 너는? 어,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너 오지도 않고, 진짜 느그, 야, 파피, 뭐.
넌 케이스를 열어줬어.
아니, 내가 열었는데 뭐.